좋았어.
그제 손이라고 있네.
그만. 야, 그 애봉 다 산다 그러면은.
아, 빨리빨리! 왜 이렇게 느려?
아, 또 닥치고 있어. 원래 이런 거는 신중하게 하는 거야.
아, 알았어. 오케이.
인정하시죠? 신중해야 되는 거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복구해줘야 돼.
이억!
<laughs>
<laughs> 십만 원으로 이억.
어, 이게, 어.
나의 잃어버린 십만 원을 찾아서.
거의 연금술사인데, 이 정도면.
예, 아, 예.
<laughs> 아, 소?
어이, 어이, 현도쿤. 믿고 있었다고.
아, 내가 진짜 요새 깔 때마다 내 거 말고 다른 사람 건 항상 이득 존나 많이 봐주거든?
근데 어제는 못 봤잖아.
아니, 어제도, 어제 이십칠만 봉자 깠는데 삼십만 잘 나온 거 있어.
아, <laughs> 아, 봤는데? 나 어제 봤는데?
삼십만 원 나왔다고?
어, 삼억 얼마 나왔어. 맨 처음에 깠던 게.
아니, 그 다음 사람 잘 안 떴잖아.
아니, 원래 그런 건 기억하지 않는 거야. 약간.
오케이, 가자.
다 가리고.
봉자는 근데 너 알지? 십만 원씩 까면은 일억 나오지. 그럼 십이득인 거야. 부수적인 재료가 존나 많잖아. 이게 다, 어, 알아, 오케이.
아, 제가 알아. 여기 다 우리 프로 아라드인이야.
아니, 아니, 나는 이억을, 이억 복구해야 된다고.
나, 나 은퇴했지만.
어? 잠깐만!
오, 뭐야? 뭐야, 떴어?
야!
우와!
맞지, 맞지.
아, 뭐야?
맞,
뭐야?
바로 뜨는 중, 바로 뜨는 중,
시작부터 달라.
야!
시작부터 달라고.
바로 뜨는 중, 바로 뜨는 중.
시작부터 달라고야.
어, 뭐야, 이거?
맞지? 나 남의 거 잘 깐다 했잖아, 개새끼야.
아, 봐봐. 현도쿤 오진다니까.
야, 어제 그 이십만 원 깔 때는 집에서 혼자서 깐 거야?
어, 집에서 혼자 같이.
뭐 하다 깐 거야?
그냥 깐 거야.
던파하다 같이.
심심하니까.
아, 호구 새끼 진짜.
야, 씨발, 한 번 더?
나한테 맡길 생각 왜 안 했냐?
아, 너 병신이잖아. 야, 그게 마지막 빚이었던 건 아니지?
아!
야, 이 새끼 아직, 아, 존나 많이 남았어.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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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어! 잠깐!
뭐야, 또 떴어?
야!
우와!
개새끼야, 맞잖아!
야, 아니야.
야, 지금 봤지?
알았어.
봤잖아.
알았어, 까! 일단 까, 일단 까.
잠깐, 잠깐 원하는 채널이랑 그런 거 있어?
아니, 없어, 없어.
아, 없어, 없어, 없어. 우린 그런 거 없어.
아니, 이억만 가져와.
아, 그냥 개새끼야.
<laughs>
어이, 지가 손해보고 나한테 메꾸라고 하네. 제발.
아, 이게 방송을 보는 거랑 이게 옆에서 보는 거랑 또 다르네. 이게 뜨는 느낌이 다르네.
어, 어, 그치.
어, 어,
진짜 딱 이게 현실감이 느껴지잖아. 어? 아, 아니구나.
어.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아, 와, 이거 뭐야?
설레가 균열 탐지.
이거 쓰레기 준데 왜 막 빛나냐? 막 흔들리냐?
아, 저거, 저거, 이, 이 균열 탐지석 상자, 이게 좀 사람 설레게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아, 그래?
어디 좀 잠깐 해봐.
잠깐만요. 현도 씨.
아, 개새끼. 지금 훨씬 지금 십이득이 걱정 마세요.
알았어, 알았어. 두 배에서 한 번 안 뜨냐? 여기서 한 번 안 나오나?
응, 안 나와. 아, 괜찮아.
아, 씨발, 내가 보.
괜찮아요. 지금까지 잘 나왔기 때문에 좀만 천천히 기다리시면 돼요.
맞아?
급해지실 필요가 없어요. 이럴 때는 사뿐하게 채널을 세븐 좀 밝은 분위기에서 까도록 할게요.
알았어. <laughs> 삼분의 일단, 우와, 씨. 야.
오, 아씨, 이게 균열 탐지 상자가 존나 설레.
아, 맞네.
어.
저거, 씨발, 저거 왜 넣어놨냐?
진짜 두 배에서 한 번만 뜨면 끝이에요.
어. 아니, 두 번 떠야 돼.
근데 안 뜨잖아.
아!
근데 안 뜨잖아.
큐게 존나, 씨발, 또 백 일 되겠다.
현도 저거 만 며칠이야? 맞냐?
어, 존나 많아.
<laughs> 많이.
오!
오, 야, 이거 뭐야?
어, 어, 저거 좋아.
십이종 뽑기 상자. 이거, 이거 나중에
저기서 잘 뛰면, 이거
야, 야, 야.
잘 뜨면 기다려, 기다리면 된다고.
잘 뛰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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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기다려, 기다려.
이거 잘 뛰면 그냥 한 방에, 한 방에 복구야.
아. 오! 두 배!
뭐야, 또 다 두 배야?
야! 맞지, 개새끼야!
야, 이게, 이게 뭐야?
뭐야?
와, 야, 이게 뭐야?
버그인가?
<laughs>
버그인가?
열쇠 반 깎거든, 지금 오만 원씩 깠는데 지금 얼마 나오는지 알아?
클레압 하나, 인,
내 앞 하나에다 저거 세 개 나왔잖아.
어.
저거에다가 십이 증폭
인소,
어.
나왔으니까, 야, 이억, 이억 갈 수 있다, 이거.
거의 진짜, 싹 가능해요, 진짜로.
일 퍼센트만 안 나오면 되잖아.
원래 그리고 던파가 좀 약간 그런 괴담이 있는데, 복귀 유저들한테 좀 잘 나온다는 그게 있어.
응, 안 나와.
나 어제 십만 원 나왔다니까?
응, 안 나와. 어제 현,
어제 구천만 원
어, 어?
어제, 어제 성민이 깠어.
나왔다.
아, 아, 그래?
<laughs> 어제
응, 안 나와.
어, 어,
구천만 원 나왔다.
두 배에서 한 번만 나와주면 되는. 어, 아니다. 아, 이게, 와, 씨, 이게 존나 설렌다니까, 균열 탐지석이.
아, 진짜 두 배에서 딱 한 번만 더 뜨면 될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이것도. 아, 존나 설레게, 씨.
삼지석 저 디렉터가 일부러 만든 건가, 저거?
아, 일부러 만든 것 같아.
어, 이 씨, 아, 일부러 좀 설레라고, 그런, 알지, 알지.
응.
별로 기분 좋은 설렘이 아니네.
아, 아, 두 배에서 한 번만 나와줘.
아, 두 배에서 한 번만 더 뜨자.
아직 많이 남았어. 한 삼만 원치 남았거든?
아, 그럼 얼마 안 남았네?
충분히.
<laughs>
저, 재수, 잠시 여기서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 약간 이럴 때 사뿐하게? 잠깐만, 어디다?
채널 이동해, 빨리 채널 이동해.
<laughs> 잠깐만, 빨리, 빨리. 다급하게, 다급하게.
<laughs>
하늘성 십칠 채널. 오와, 씨, 또 설레게 하네.
성민이 표정이 굳어지고 있고요.
야, 한 번만 더 뜨자. 아, 딱 한 번만. 욕심 바라지 않아. 아,
와, 나, 나 방금 뜬 줄 알았어.
아.
씨부레. 한 번만 더 가자.
아, 진짜 저거 창렬이긴 하다.
한 번만 더 가자. 아, 이제, 야, 저 좀 덜하네.
에, 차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아, 어, 서- 성민아, 괜찮아. 잠깐만.
근데, 근데 일억은, 일억은 딴 거 아니야, 일단?
어, 이제 손해는 절대 아니거든? 근데 이 새끼가 지가 손해를 보고 나한테 이, 내- 내가 가는
손해는 아닌데, 성미, 어, 어.
<laughs>
그런 족같은 그 심보 마인드 때문에 그렇지. 지금 괜찮아.
야, 나머지 다 그냥 에메랄드 까도 되겠다.
어, 다, 지금 두 배다.
어.
어, 안 나와.
야, 한 번만 더, 어, 뭐야.
어, 오버차지 뭐야?
오버차지, 뭐야.
아, 봐야 돼. 봐, 일단, 일단.
아, 저거 백, 백만 원짜리야, 무조건.
맞아?
오버차지? 오버차지 저거 그거잖아.
아니, 백만 원짜리야.
런처 그건데?
응, 안 나와. 끝났죠?
마지막 하나 남았어.
아, 마지막이야? 아!
어? 아, 괜찮아.
야, 아깝다.
지금 괜찮아.
이거.
기다려봐. 자, 잠깐만.
십이.
지금 이 사천오백에 칠천오백, 그리고 백오십에 오천백에 팔천
뭐야, 백.
쓰레기라니까, 저거.
나왔거든?
야, 너 나랑 비슷하게 나왔잖아.
개새끼, 넌 이십만 원 깠잖아.
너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이잖아. <laughs>
어, 삼십 퍼센트 십장비. 기다려봐.
십이증권, 이게, 십이증권 이게 진짜지.
맞아.
그럼.
그래서 한 오십 퍼센트만 떠도 이득 아니냐?
아, 오십 퍼센트면
야, 오십 퍼센트 뜨면 개새끼 얼만지 알아?
얼마야?
개새끼 졸라 비싸.
졸라 비싸.
자, 그, 자, 봐.
원래 비싸잖아, 저거는. 삼십 퍼센트만 보자.
어, 삼십 퍼센트 보자. 삼십 퍼센트가, 삼십
봐봐.
와.
퍼센트가
근데 일, 오, 십 있잖아. <laughs>
오십 퍼센트는 야, 이억 팔천이야, 임마.
야, 오십 퍼센트 한번 가자.
야, 야, 구십 퍼센트면 레전드.
야, 인생 역전 할 수 있어.
에, 에이퍼 얼마야? 에이퍼 얼마야?
일 퍼센트도 비싸, 이건. 일 퍼센트도 한 오백 될걸?
어우.
일 퍼센트 이백육십. 오 퍼센트만 떠도 천오백이야.
오.
와.
십 퍼센트만 떠도 오천사백인데.
그냥 일 퍼센트만 안 뜨면 돼, 내가 봤을 때. 근데 일 퍼센트 뜬다?
성민 씨가 누르실래요?
아니요.
그럼 제가 할까요?
네.
아, 영규 씨가 누르실래요?
아니, 아니요.
하나, 둘, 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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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급하게.